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유입니다. 제가 오늘은 대청댐으로 출조를 하고 있어요. 조금 제가 늦게 출발해서 지금 해가 슬슬 넘어갑니다. 요즘 해가 빨리 지잖아요. 들어가면 바로 어두울 것 같습니다. 조심해서 이동하겠습니다. 대청호의 대전권은 전체 낚시금지, 충북 보은권은 일부 금지, 일부는 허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옥천권은 전면 허용인데 2001년 1월 1일부터 대청호 옥천권 세 곳을 낚시금지구역으로 설정하고 과태료를 부과한다고 했는데 붕어나 잉어를 낚는 대낚시만 막을 수 있을 뿐이지 루어낚시는 제재할 방법이 없고, 대청호 주변 낚시용품 판매업자들도 코시국이 풀릴 때까지만이라도 통제구역 지정을 미뤄달라고 요청하고 지자체에서도 법적 문제가 풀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금지구역으로 지정한 곳은 동이면 수복리 옛 취수탑 부근부터 탑곡리, 안내면 현리부터 신촌리, 군북면 이지당부터 옥천천 측정 구간까지는 이 세 곳이 낚시 금지구역으로 다시 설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옥천권은 수위가 오르면 상류 쪽에 해당하기 때문에 물고기들이 가장 많이 몰려서 정말 많은 조사님들이 몰리는 곳인데 이로 인해서 쓰레기 관련 민원이 상당히 많은 지역입니다. 조사님들 출조하시면 쓰레기 버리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쓰레기가 계속 쌓인다면 지자체에서 정말 강력하게 통제해서 낚시금지 구역이 더 확대될 것 같습니다. 네, 도착을 했는데 완전 지금 어두워졌습니다. 네, 정신없이 자리 깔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뭐 촬영하고 하는 게 아마 안 보일 것 같습니다. 일단 낚시 준비하겠습니다. 자리를 다 폈습니다. 아, 춥습니다. 이제 엄청. 지금 일단 현재 8대를 깔았는데 이곳이 6초에서 물이 찬 상태라 바닥이 상당히 지저분합니다. 채비를 안착시키는데 상당히 애를 많이 먹었는데 일단 어두울 때 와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초저녁장은 끝난 것 같고 이제 새벽 타임하고 이제 아침 해 뜨는 타임 두 타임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컨디션 조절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이렇게 8대 깔았고 채비 안착이 잘 안 돼서 애를 먹었는데 일단 잘 안착은 됐어요. 아, 너무 추워요. 지금 이렇게 난로 피고 좀 앉아 있겠습니다. 좀 몸을 좀 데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춥습니다. 인성아가 일 끝나고 또 왔네요. 오늘은 꽃게탕 끓여준다고 꽃게탕 끓이려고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 아, 진짜 추워요. 이제는 물낚시 못 다닐 것 같아요. 엄청 춥네요 진짜. 지금 현장에서 낚시터 와서 저희는 꽃게탕 끓여 먹습니다. 끝내줍니다. 끝내줘. 아이고 아이고 김밥. 이거 완전 소주각인데 오늘 날씨도 춥고 소주 먹으면 잘 것 같은데 이거. 잘 먹겠습니다 형님.
지금 시간은 새벽 1시입니다. 네, 인사하고 간단히 식사하고 아무래도 날씨가 너무 추워서 저는 술은 자제했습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의 입질도 없습니다. 주변이 너무 지금 고요한데 바람도 많이 잦아서 오늘은 밤을 한번 새볼 생각입니다. 이글루까지 피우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기가 한 마리 목이거든요. 꽝 쳐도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고 기다려보겠습니다.
Yeah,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해가 떠갖고 파라솔 말리고 있습니다. 서리가 내렸어요. 물이 완전히 뚝뚝 떨어지네요. 낚싯대 얼었습니다. 네, 날씨가 어제 엄청 춥더라고요. 영하까지 떨어지더니 낚싯대 꽁꽁 얼었어요. 네, 지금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물안개가 엄청 끼고 있습니다. 아, 이제 본격적인 겨울 시즌입니다. 네, 물낚시가 거의 이제 마감돼 가고 있는 거죠. 네, 지금 제 뒤로 해가 올라오고 있고 일단 잠깐 기절해서 한 2시간 정도는 잔 것 같은데 밤새 자리를 지켰는데 네, 꽝입니다. 네, 찌가 미동도 안 합니다. 이제는 진짜 급격히 기온이 내려가고 이제 어려운 시즌이 온 것 같습니다. 아, 지금 구스다운 완전 헤비 다운 입고 있거든요. 이글루 피고 난로하고 하니까 앉아있을 만은 한데 밤새 춥진 않았는데 기온이 많이 떨어지니까 이제 어려운 시즌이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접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할 떡밥은 싱카입니다. 싱카는 이게 보시면 새우가루하고 어분이 주 베이스예요. 그리고 이게 원래 싱카의 정식 이름은 당고노 소포주리 싱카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당고떡밥이에요. 당고떡밥이 이제 콩알떡밥으로 사용하는 건데 이 단품으로도 집어도 되고 네, 먹이용으로 되는 떡밥입니다. 싱카는 물 배합은 2대1이에요. 200을 넣고 네, 물은 100cc 넣으면 되겠습니다. 뭐 따로 뭐 손에 붓고 이런 것도 별로 없어요. 사용감이 좋아서 전체적으로 물만 이렇게 닿게 한쪽으로 몰아대서 완전히 물을 먹게 해서 숙성되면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네, 대청댐 옥천 구간에 낚시금지구역이 세 군데가 또 추가가 되면서 갈 곳이 많이 없어졌어요. 산란기 명포인트하고 지금 초겨울에 낚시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많이 없어져서 여러 군데를 정찰하다가 옥천 팜랜드가 주변이 많이 정리돼 있는, 예를 들어 낚시하기 되게 편한, 보시면 다 차대 포인트입니다. 뒤에 텐트도 칠 수 있고 물속에 보시면 지금 멀어서 좀 덜 보이는데 6초대가 계속 물에 잠겨 있어요. 그리고 붕어들이 많이 이렇게 달라붙는, 올라붙는 그런 포인트가 돼서 지금 초겨울에도 낚시가 가능하고 시즌이 시작돼서 산란철이 되더라도 낚시가 가능한 곳입니다. 일단은 여건이 엄청 편하죠. 관리터에 몇만 원씩 주고도 낚시하는데 10,000원에 차대 포인트 뭐 그닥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날 해봤고 제가 시기를 못 맞추고 댐 낚시는 뭐 하루에 붕어가 안 나올 수도 있어서 못했는데 지금 연안 따라서 제가 지금 드론으로 쭉 다 보여드리는 그런 부분인데 다 차를 대고 바로 짐을 내리고 낚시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부분에서 조금 더 가면 저 앞에 제 차가 있는데 이 정도 구간까지는 여기서 관리를 하는 것 같고 이 구간 넘어서부터는 보면 여기까지는 돈을 안 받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돈 내기 싫으시면 이쪽으로 해도 되는데 이 주차 여건이 좋지 않고 들어간 진입로를 막아놨어요. 돈 내고 하라는 거겠죠. 근데 뭐 10,000원 정도의 차대 포인트면 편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도. 지금 보시면 물 가에 보면 6초대가 쭉 다 잠겨 있어요. 이게 댐이 겨울에 물을 어느 정도 계속 발전 방류를 하기 때문에 더 앞으로 나갈 것 같고, 그렇게 되면 6초대를 넘겨쳐서 6초로 달라붙는 붕어들, 봄에도 많이 볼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진입로 쪽으로 계속 지금 가고 있는데 드론이 여기 보시면 작은 골짜기도 있고, 이 들어오는 진입로 구간에는 차를 대고 낚시할 구간이 많지 않습니다. 내려오시다 보면 여기가 이제 길이 되게 험한데 내려오시다 보면 이 골짜기가 하나 있어요. 이 부분인데 여기가 차량 진입도 가능하고 일명 아까처럼 본류권이 아닌 작은 골짜기입니다. 붕어들이 붙기에 참 좋은 그런 여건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도 제가 꼭 나중에 한번 꼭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드론 고도를 낮춰서 옥천 팜랜드 라인에 있는 6초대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중간중간에 참 포인트는 좋습니다. 수몰나무도 있고 포인트가 참 좋은데 이 팜랜드 가기 전까지는 차가 교행이 잘 안 돼요. 좁아서 일부 댈 수 있는 구간도 있는데 교행이 안 돼서 그게 조금 단점이고, 나무가 다 심어져 있거든요. 어디다 차를 댈 데가 마땅치가 않고 결국에는 팜랜드까지 들어가게 돼 있더라고요. 이 전 구간이 아마 산란철이 되면 다 개방을 할 겁니다. 낚시할 수 있게. 팜랜드까지 보시기에는 저 나무도 있고 여름에는 그늘도 있고 주차 공간, 텐트 칠 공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 구간까지 낚시가 가능하고, 팜랜드 맞은편에는 제가 저번에 낚시를 하다가 차 빠뜨려서 차 폐차할 뻔한 그 곳이 나오는데, 구간은 여기가 아니고 이 골짜기도 바로 차 대고 또 낚시가 가능한 곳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좌측으로 차 내려오는 길 보이시죠? 도로가 상당히 양호합니다. 골 안쪽에 보면 왼쪽에 차가 내려오는 시멘트 길이 있고 수로처럼 형성이 돼 있어서 산란철에는 여기도 붕어가 많이 붙을 것 같아요. 여기서 저는 낚시를 한번 해봤고 시기를 맞추지 못해서 이날도 붕어는 보지 못하고 철수를 했습니다. 여기가 다 좋은데 지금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전 구간이 전화가 잘 안 터져요. 약간 난청 지역입니다. 이거 참고하시고 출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옥천에서 제일 유명한 올갱이 해장국집입니다. 여기서 아점 먹고 가겠습니다. 해장국 맛있겠죠? 여기 옥천에서 제일 유명한 데랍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